뭐 부러뜨려갖고 뭐 앉은뱅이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아, 그런데 그렇게 막말하지 말고 조심하라고 하는데 영이 안 쓰네요.
예.
이재명 대표 공천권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 언행 주의하라고 주의보까지 내렸잖아요. 공천에 반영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뭘 믿고 저렇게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고 지금 그 발목 부러뜨려야 한다는 말을 하면서 검찰 세습을 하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세습하고자 싶으면 하얘집니까? 결국 국민의힘이 국민의 어떤 투표에서 결정되는 거 아니에요? 아마 한동훈 장관이 요즘 뭐 언론 보도 많이 되고요. 또 상당히 인기가 올라가니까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뭐 부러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약간 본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좀 유력적으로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어, 저러다가 잘못하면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아까 마찬가지죠. 민형배 의원 지역구 광주 아닙니까? 김용민, 민형배 이런 사람들이요. 아주 텃밭 있는 사람들을 박빙 지역으로 보내야 돼요.
음.
그러면 이런 말을 안 할 거예요. 아마 본인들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미 국회의원은 뭐 경선 이기면 따놓은 당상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데 당에 전혀 이제 도움이 되지 않고요. 아마 저 발목을, 발목대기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저것도 사실은 암컷보다는 좀 조금 수위가 낮을 수 있지만 저것도 엄청난 막말이거든요.
예.
그럼 이제 민주당에서 그러면 민형배 의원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 다음 총선이요. 지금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의 심판이라고 주장을 하고 그다음에 어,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그리고 다수당 횡포 이런 걸 심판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잖아요.
음.
근데 다음 총선이 이렇게 가버리면 막말에 대한 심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정치에 대한 어떤 판단의 심판은 없이 이제 막말 대잔치가 되니까 그 막말에 대해서 어, 국민들은 감각적으로 투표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러면 누가 좋고 나쁘고가 이런 막말에서 결정되기 때문에 다음 선거가 굉장히 우려가 많이 됩니다.